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1세기 교회 예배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내용은 37쪽에서부터 50쪽 내용입니다. 46쪽 이하의 내용을 보면 이 노예인 루시아라는 사람의 해방에 대해서 교회 공동체가 함께 토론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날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다는 사실을 믿고 있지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예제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노예제도는 반인권적이고 또 비민주적인 제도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거의 노예제도에 대한 문제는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노예들은 비록 신분은 낮지만 주인의 집에서 일하면서 주인으로부터 거처와 또 식사를 공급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예들의 생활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궁핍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노예 신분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땅에서 일을 하는 소작농들이나 노동자들은 일을 해도 거처나 식사를 제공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거처나 식사를 제공받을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입의 일부를 지주에게 바쳐야 했습니다. 일종의 세금 같은 것이지요. 그래서 일을 열심히 해도 가난에서 벗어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 노예 제도가 더 인도적인 제도로 비춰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대 유명한 철학자들은 노예 제도를 대부분 옹호했습니다. 마치 이런 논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동차가 필요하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차를 구입할 수도 있고 또 차를 빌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차를 구입하는 것과 차를 빌리는 것 중에 어떠한 것이 더 차를 아끼게 되겠습니까? 차를 빌려서 쓰면 그 차는 나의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차를 아끼지 않게 되죠. 하지만 차를 구입하게 되면 그 차는 자신의 소유이기 때문에 차를 소중하게 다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주인의 입장에서는 일용직 노동자들보다 노예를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논리로 노예제도가 합리화되었는데요. 어떠한 경우에는 노예를 쓰는 것보다 일꾼을 쓰는 것이 돈이 더 적게 들기 때문에 노예를 풀어주고 그 풀어준 노예를 일용직 노동자로 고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이 노예제도는 생각보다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책에서 주인 아리스토불로는 노예인 루시아를 해방시켜주기 원합니다. 물론 비용 때문에 해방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루시아에게 자유를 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해방시켜 주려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문제를 두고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 모인 사람들은 토론을 하게 되었고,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이 문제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찾아보자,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이 책의 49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를 다루는 특별한 지혜가 있으므로 그런 문제에 대해 개인적으로 그와 상담하거나 그가 쓴 글을 살펴보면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잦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공동체는 바울이 쓴 편지를 찾아서 읽어봅니다. 바울이 쓴 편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대체로 현 상태로 만족하고 바꾸지 말라고 조언했다. 종으로 있는 사람은 자신의 종됨을 남을 섬길 기회로 여기라는 것이다. 우리의 위치가 어떠하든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기본 책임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유를 얻을 기회가 생기거든 다른 사람들처럼 자유인 되기를 주저하지 말라고 했다. 새로운 상황에 바르게 접근한다면 실제로는 남들을 도울 새로운 방법을 발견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주인들도 자신도 실제로는 그리스도인에게 종이며 종들도 본질적인 면에서는 실제로 자유인임을 기억하라 라고 말했다. 이 책에 인용하고 있는 이 내용은 고린도전서 7장 20절에서부터 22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고린도전서 7장 20절에서부터 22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언뜻 바울이 노예제도를 옹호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노예제도를 찬성했다라고 말하면서 바울을 비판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러한 비판은 그 당시에 복잡한 사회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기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만 봐도 신분제도가 사라진 것 같아 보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인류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빈부의 격차가 큽니다. 제가 뉴스를 보니까 미국에서는 가장 부유한 50명의 자산이 미국 인구의 50%인 하위 1억 6,500만 명의 자산을 합친 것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코로나19가 터졌을 때 선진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백신을 구해서 백신을 맞을 수 있었지만 개발도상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백신을 구할 수가 없었죠. 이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도 그 어느 때보다 큰 신분의 격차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단순히 혁명을 일으켜서 사회를 뒤집어 엎는 것만이 방법일까요?
바울은 우리에게 훨씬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그것은 사회 안에 여러 가지 격차와 차이가 존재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고, 그래서 주인과 노예가 형제 속에서 함께 서로를 섬겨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는 거칠애로 주인을 섬기지 말고 마치 주님께 봉사하듯이 그 주인을 섬겨야 하며, 주인은 노예를 형제처럼 여기고 착취해서는 안 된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은 단지 제도의 문제를 다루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이 관계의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이러한 가르침에 따라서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서 이루어지는 만찬에서는 주인과 노예가 함께 앉아서 한 상에서 음식을 먹는 그러한 장면을 볼 수가 있지요. 이렇게 주인과 노예가 한 상에 앉아서 형제처럼 같이 식사를 하는 그 모습, 그 모습 자체가 사회에게 주는 메시지가 매우 강력했습니다. 또 우리가 흥미롭게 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에 모인 사람들은 이 바울이 쓴 편지를 읽고 그냥 그것을 고정된 정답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책의 50쪽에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의 조언으로 토론은 확실히 더 생산적인 방향으로 전환되고 나조차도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할 거리가 생겼다. 이제 대화는 바울이 이렇게 판단한 근거를 중심으로 돌아갔다. 자유를 얻음으로써 루시아는 어떠한 방식으로 아리스토불로를 더 만족스럽게 섬길 수 있는지, 혹은 루시아의 경우 바울이 제시한 원칙에서 예외를 적용해야 하는 특수 상황은 없는지 등에 대한 토론이었다. 다시 말해서 바울이 명령하면 사람들은 그 명령에 복종하는 그러한 권위주의적인 방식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교인들의 관계는 권위적인 구조보다는 오히려 인격적인 관계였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를 읽어보면 바울은 교회 공동체에게 단지 명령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사용했던 용어를 살펴보면 보다 분명하게 나타나는데요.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쓸 때 명령이나 교령이라는 단어보다 격려 혹은 권면, 호소라는 단어를 훨씬 더 많이 사용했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에서 바울이 자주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파라칼레인이라는 단어인데, 이 파라칼레인이라는 단어는 권하다, 권면하다라는 뜻이 있고 바울 서신의 전반에 걸쳐서 총 23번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정답을 알고 있는 사람으로 여기면서 공동체를 향해서 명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사람으로서 공동체에 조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위에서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함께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그래서 바울의 편지를 읽는 사람들도 이 바울의 편지를 읽을 때 마치 해답지를 찾는 마음으로 바울의 편지를 읽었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에게는 일상생활의 여러 문제를 다루는 특별한 은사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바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이 권면을 통해서 보다 생산적인 토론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 이 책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책에 나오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저는 우리 안에 있는 이 경직된 성경 해석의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사실 교회 안에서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에 대해서 심도 깊은 토론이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문제에 대해서 어떤 기계적인 해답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치 그 해답지를 찾는 마음으로 막 성경을 찾을 때가 있지요. 그러다 보니 교회가 점점 반지성적인 경향으로 흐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닫혀있는 정답, 기계적인 정답을 말해주는 책이 아니라 우리를 열린 대화의 공간으로 인도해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진리를 탐구할 때 인격적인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앞으로 무슨 일을 만나든 바로 이렇게 열린 마음을 가지고 서로 대화하며 토론할 수 있는 열린 공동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1쪽에서부터 62쪽까지의 내용을 읽고 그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